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가이들이 예수님께 와서 물었다. 스승님, 모세는 어떤 사람의 형제가 자식 없이 아내만 두고 죽으면 그 사람이 죽은 이의 아내를 맞아들여 형제의 후사를 일으켜 주어야 한다고 저희를 위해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일곱 형제가 있었습니다. 맏이가 아내를 맞아들였는데 후사를 남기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둘째가 그 여자를 맞아들였지만 후사를 두지 못한 채 죽었고 셋째도 그러하였습니다. 이렇게 일곱이 모두 후사를 남기지 못하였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그 부인도 죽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다시 살아나는 부활 때에 그 여자는 그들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일곱이 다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으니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느님의 능력도 모르니까 그렇게 잘못 생각하는 것이 아니냐. 사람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날 때에는 장가드는 일도 시집가는 일도 없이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아진다. 그리고 죽은 이들이 되살아난다는 사실에 관해서는 모세의 책에 있는 떨기나무 대목에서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나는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분께서는 죽은 이들의 하느님이 아니라 산 이들의 하느님이시다. 너희는 크게 잘못 생각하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 던지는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일곱 형제 이야기를 통해 실제 부활한 삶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말씀하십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신명기의 혼인법을 근거로 부활이 있으면 일곱 형제와 같이 함께 결혼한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느냐는 질문으로 실제 부활이 있다면 곤란하지 않겠느냐는 주장을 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경도 모르고 하느님의 능력도 모른다며 그들의 잘못을 꼬집으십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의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아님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느님이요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죽은 이들이 하느님이 아니라 산 이들이 하느님이다 라고 하는데, 그 말씀은 단순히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만 해당되는 하느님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시대에 그리고 그 사람 각자 각자에게 오시는 하느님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인 동시에 바로 지금 나의 하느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부활이야말로 지금 살아가면서 우리가 체험하고 희망해야 하는 새로운 삶임을 말씀하십니다. 곧 현재 생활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가르침과 행동을 살아가는 것이 부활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삶은 옛 관계를 지속하는 것이 아니며 천사들과 같이 순수한 영적인 존재가 되어서 인간으로서 가지는 한계나 고통에서 벗어나는 새로운 생활 양식입니다. 부활한 이들의 삶은 지금 여기서 복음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 곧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라는 그 말씀, 약속을 굳게 믿으며 우리도 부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만 할 것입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